말씀 나누기 전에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을 보게 하소서, 주의 말씀 앞에 나아가게 하소서, 그 말씀을 따르며 살게 하소서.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저희 모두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며 살아갑시다. 우리 옆에 분들과 예수님과 동행하며 삽시다. 아멘. 네, 지금이 사순절 기간인데요. 이 사순절 기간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며 나아가야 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 처음 가는 초행길, 그리고 모르는 길을 가게 될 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모르는 길을 갈 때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네, 내비게이션이죠. 이 내비게이션은 우리가 모르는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전혀 가보지 못했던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인생도 길로 표현을 참 많이 합니다. 인생길을 걷는 데 있어서 내일 걸어갈 길을 예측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내일 걸어가야 될 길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인생의 초행길을 걷는 것입니다. 전혀 가보지 못한, 전혀 걷지 못한 길을 내일 우리에게 맡겨진 내일을 우리는 걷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인생의 초행길을 걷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내비게이션처럼 우리의 인생을 인도할 그 무언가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 수요일이 2월 17일이었는데요. 2월 17일 이후에 벌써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이 되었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성도님들께서는 사순절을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잘 보내고 계십니까? 이 사순절을 바라보면서 이 사순절의 의미를 오늘 말씀을 전하기 전에 사순절의 의미를 잠깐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사순절은 예수님의 삶의 발자취에 담겨진 고난을 깊이 묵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의 발자취 속에서 담겨진 고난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 그리고 그 고난의 길에 담겨진 사랑과 섬김과 희생의 모습을 우리의 삶에 깊이 담아내는 시간이 바로 사순절입니다. 어느 순간 내가 알지도 못한 사이에 우리는 사순절 벌써 세 번째 주일이 되어버렸습니다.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인데요. 잠깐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 같이 함께 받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어떻게 하라고요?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졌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져 가길 소망하는 그 바람 가운데 우리가 그 부르심 가운데 있는데, 그 부르심을 받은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자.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삶에 담겨진 그 사랑과 섬김과 희생의 그 십자가의 삶, 우리를 구원해 주셨던 그 삶의 모습들을 깊이 묵상하며 살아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발자취와 삶을 묵상하게 되면 우리의 인생의 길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내비게이션이 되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우리의 삶의 길을 여는 가장 키포인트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처럼 오늘의 말씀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예수를 따르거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따르는 두 제자의 모습을 오늘 보고자 합니다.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오늘 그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35절과 36절 말씀 잠깐 받도록 하겠습니다. 35절과 36절 말씀 받겠습니다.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오늘 말씀에서 35절과 36절 말씀에서 예수님을 두 제자에게 소개하고 있는 세례 요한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읽지 않았지만 23절 말씀에 보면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되어 있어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입니다. 광야에서 사람이 살지도 않고 생명이 거하지 못하는 그 외딴 광야 같은 그곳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살아왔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유대 광야에서 주의 길을 예비하면서 회개를 외쳤던 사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세례 요한을 따랐던 제자들이 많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고 그를 추종했던지 1장 19절 말씀에 보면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대제사장과 레위인들을 보냅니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에게 뭐라고 물어보냐면 네가 누구냐라고 물어봐요. 세례 요한을 바라보면서 네가 누구냐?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고 추종하고 있는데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하냐면 네가 누구냐라고 물어봐요. 그때 세례 요한이 뭐라고 대답하는지 아십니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메시아인 줄 알았어요. 그리스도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요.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면서 추종하고 높였지만 그의 사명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주의 길을 예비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본분을 절대로 놓치지 않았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어요. 자신을 따르고 높이고 제자가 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며 함께했지만 그의 눈은 흐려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기도, 그의 마음도 흐려지지 않았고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는데 온 힘을 기울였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오늘 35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 이튿날 요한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 이튿날 요한이. 그러면 그 전에 무슨 사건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어요. 두 제자에게, 자신을 따르는 두 제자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 세례 요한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전에 이미 세례 요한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잠깐 보겠는데요. 29절 말씀부터 34절 말씀 잠깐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요한복음 1장 29절부터 34절 말씀이 있는데요. 천천히 잠깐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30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자, 나보다 먼저 보냄을 받았던 자, 나를 통해서 그의 길을 예비하고 준비할 수 있도록 말했던 그 사람이 그라는 거예요. 31절 말씀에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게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서 나타내려 함이라. 그를 나타내기 위함이었다는 것이죠. 32절 말씀 같이 받겠습니다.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 위에 머물렀더라. 33절 34절 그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신 이인 줄 알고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증언하였노라. 세례 요한을 보시기 바랍니다. 정확하게 바라보고 있어요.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 사람이 누구인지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살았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붙잡고 있었던 세례 요한은 눈이 흐려지지 않았어요. 귀가 흐려지지 않았어요. 마음이 흐려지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읽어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을 때 저 사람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그 사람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읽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 자리를 비워내고 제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36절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거예요. 유월절이 가까우는 시기였습니다. 이 시기는 유월절이 가까우는 시기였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뭘 이야기합니까? 이 어린 양은 유월절 어린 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출애굽 10가지 재앙에서 장자의 죽음을 뛰어넘기 위해 희생되어진 유월절 어린 양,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였던 유월절 어린 양, 그리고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희생제사로 드려지는 일반적인 제물이었던 어린 양, 제사의 제물로 드려지는 어린 양, 하나님의 준비되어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례 요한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이 하나님의 어린 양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 생명의 역사가 새롭게 이루어질 것을 그 제자들에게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을 따르고 자신을 의지했던 제자들을 소개합니다. 그 스승이었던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두 제자가 37절에 예수를 따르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계속해서 따라갑니다. 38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38절 말씀 같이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아멘.
랍비는 번역하면
네, 선생이라. 네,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갑자기 묻습니다. 가던 길을 쭉 가다가 갑자기 뒤를 돌아보더니 예수님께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무엇을 구하느냐? 참 중요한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제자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너희가 정말 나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나에게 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나를 통해서 무엇을 얻기 원하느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봐요. 우리 성도님들에게 예수님께서 무엇을 구하느냐 물어보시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뭐라고 대답하실래요? 무엇을 구하느냐 물어보니까 두 제자들이 뭐라고 이야기했냐 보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대답하냐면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물어봅니다. 아니, 질문을 했어요. 질문을 했는데 오히려 질문을 합니다. 아니, 뭘 좀 배우기 원한다든지 우리의 삶의 길을 찾고 싶다고 하든지 이것을 얻고 저것을 얻고 싶다든지 말을 해야 될 텐데 오히려 뭐라고 물어보시냐면 어디 계십니까? 랍비여 어디 계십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질문에 질문을 하고 있어요. 질문을 이해하지 못했을까요? 왜 이렇게 대답하는 것입니까? 무엇을 구하느냐 물어보니까 랍비여 어디 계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두 제자는 자신의 스승이었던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결단해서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을 따랐을 때는 그들이 틀림없이 결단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대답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그들은 질문을 정확하게 이야기했어요. 무엇을 구해야 될까? 내 삶에 진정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그들의 대답이 뭐였어요? 랍비여, 어디 계십니까? 그들이 원하는 것은 질문 안에 다 대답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그 질문 안에 그들의 대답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선생님이 계신 곳이 어디입니까? 어디에 머무르고 계십니까? 우리가 그곳에 가기 원합니다. 그곳에서 선생님의 말을 듣고 선생님과 함께 거하고 선생님과 함께 동행하기 원합니다. 어디 계십니까? 내가 거기 있기 원합니다. 내가 그곳에 함께하기 원합니다. 다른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바로 선생님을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원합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 있든지 간에, 예수님께서 어디 계시든지 간에 내가 거기에 있겠습니까? 내가 거기에 가겠습니다. 내가 그곳에 함께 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가 함께 거기 있기 원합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어디가 되었든지 간에, 그것이 어떤 곳이든지 간에 우리가 함께 가겠습니다. 두 제자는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인생에 가장 필요한 것, 그들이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가 평생 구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평생 따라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누구와 함께 영원히 거해야 됩니까? 오늘 두 제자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어디 계십니까? 내가 거기에 함께 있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기 원합니다. 아프리카에 파송되었던 선교사님 한 분이 선교 대상을 답사하던 중에 깊은 정글에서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지역에 사는 원주민 한 사람을 가이드로 고용했습니다. 그런데 그 원주민이 안내를 하는데 계속 이상한 곳으로 다니는 거예요. 정글 속에서 계속 헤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선교사님은 의심스러운 목소리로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 도대체 길을 알고는 있는 겁니까? 혹시 길을 잃어버린 건 아닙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 물음에 원주민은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선교사님, 정글에는 길이 없습니다. 내가 가는 길이 곧 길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가지만 우리의 길이 너무나 초조하고 긴장됩니다. 내일 무슨 일이 있을지, 내일 어떤 일이 있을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해요. 어떻게 가야 될지, 어떤 방법으로 가야 될지 자꾸 믿음으로 가지만 의심이 생기고 자꾸 믿음을 잃어갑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 인생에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이 곧 길임을 믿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거하시는 곳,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에 함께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입니다. 같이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같이 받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맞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십니다. 예수님이 길이세요. 그리고 우리를 이끌고 가시는 그 예수님은 가짜가 아니고 진짜입니다. 진짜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길이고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생명의 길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39절 말씀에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우리 39절 말씀 같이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아멘. 와서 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까이 와서 봐라. 직접 와서 보고 체험하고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어떠한 것을 전하고 있는지, 어떠한 삶으로 가르치고 있는지 직접 와서 보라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사람인지 직접 와서 경험해 보라는 거예요. 숨기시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다 내어 보이십니다. 하나도 숨기시지 않아요. 그대로 보여줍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곰곰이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혹시 어떤 분이 목사님 어디에 살고 계세요? 어떻게 살고 계세요? 물어보면 직접 와서 보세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우리 권사님들, 장로님들 혹시 직접 와서 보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습니까? 그렇게 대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예수님은 직접 와서 보라 이야기하고 있어요. 말씀처럼 우리가 고백하고 전할 수 있다면, 이 말씀처럼 고백하고 전할 수 있다면 우리의 전하는 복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직접 보여주고 직접 와서 느끼고 말씀이 삶이 되어지는, 삶이 말씀이 되어지는, 말씀이 삶 가운데 드러나고 보여지는 삶, 그런 삶에, 그런 말에 힘이 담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 사도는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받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 사도는 예수님의 삶을 짤막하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역사입니다. 듣기만 했던 말씀, 구약성경에서 계속해서 들려주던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삶 속에서 어떻게 실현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말씀이 삶이 되어지면 어떠한 모습이어야 되는지 그 말씀을 그대로 보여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듣기만 했던 하나님의 말씀, 계속해서 보기만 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래서 요한 사도는 이야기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거하신 삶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삶, 말씀이 삶이 되어지고 삶이 말씀 되어진 삶, 그 삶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입니다. 그래서 임마누엘인 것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역사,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성경 공동체도 어느 누구나 와서 직접 보고 느낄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나고 예수님의 모습이 실현되어지고 성령의 거룩한 임재가 임함으로 인해서 이곳에 오면 어느 누구나 말씀에 취하고 섬김에 취하고 성령에 취하는 그곳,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곳, 예수님을 깊이 체험하는 그곳, 바로 그것이 여수성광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이 삶이 되어지는 삶, 말씀이 살아나는 교회, 말씀이 살아나는 인생, 말씀이 생명되어지는 인생, 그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와서 보라. 직접 와서 봐라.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떻게 전하는지. 제자들이 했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생각하고 깊이 따르고 깊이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그 결과로 41절 말씀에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 41절 말씀 같이 함께 받겠습니다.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아멘. 예수님을 따랐던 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은 안드레였습니다. 그 안드레가 자신의 형제였던 시몬을 찾아가서 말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누굴 만났다고요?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요, 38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물어봐요. 랍비라고 물어봤는데 41절 말씀에 보면 그 랍비가 메시아로 바뀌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직접 목도하고 체험한 예수님은 바로 메시아였습니다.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한다는 것은 나의 삶을 가르치고 바른 길을 인도하는 단순한 선생님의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직접 만난 예수님은 그 선생님의 차원을 뛰어넘어서 내 인생을 구원할 메시아, 내 생명을 구원할 메시아, 내 삶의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실 메시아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단순한 선생님이 아닙니다. 내 삶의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내 생명을 구원하여 주시는 바로 메시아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직접 가서 보고 체험한 다음에 그 제자들의 고백 가운데 예수님은 메시아였다라는 거예요. 안드레 형제 시몬에게 하는 전도는 단순한 전도가 아닙니다. 생명을 전하는 거예요. 생명을 선물하는 거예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 가운데 죄 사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되는 생명의 역사에 그 형제를 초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늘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 기도가 끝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고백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메시아임을 믿습니다. 그 메시아를 고백하고, 그리고 42절 말씀에 예수를 만나고 직접 체험하면 그 인생이 바뀌고 생명이 바뀌고 사람이 바뀝니다. 우리 42절 말씀 받겠습니다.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안드레는 시몬을 데리고 예수님께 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보십니다. 안드레를 통해서 베드로에 대해서, 시몬에 대해서 들으실 수도 있겠지만 그를 꿰뚫어 보시고 그의 모습, 그의 태도, 그리고 그 지금까지 있었던 그 모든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그의 이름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뭐라고요? 게바라 하리라. 지금은 내가 요한의 시몬으로서 삶을 살아가지만 앞으로의 삶 속에서 게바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베드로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4장에 보면요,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밤사경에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제자들에게 걸어오십니다. 걸어오시는데 제자들이 무서워서 소리를 지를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때 28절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28절 말씀 같이 받겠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29절입니다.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아멘.
베드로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두려워서 떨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베드로가 묻습니다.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여 물 위로 올라오게 하소서, 물 위로 걷게 하소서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평생 바다에서 어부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잘 알고 있어요. 바다 위로 못 걸어간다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베드로 정말 단순하고 급하고 무모했던 베드로입니다. 단순하고 급하고 무모했던 베드로가 묻습니다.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여 물 위로 오라고 하십시오. 그러면 저는 걸을 수 있습니다. 아무도 엄두도 내지 못했던 베드로도 못했던 일을 베드로만이 할 수 있는 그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는 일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바람이 불어서 무서워서 바다로 점점 빠져가는 베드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약점은 단순하고 급하고 무모했습니다. 그런데 그 약점이 예수님 앞으로 가는 강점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약점을 이용하세요. 그 약점을 강점으로 바꾸어주세요. 저에게도 약점이 있습니다. 참 내성적인 사람이었어요. 그게 저에게 12년 동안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왜 내 성격은 바뀌지 않을까? 12년 동안 기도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그 12년이 지난 다음에 내 삶을 점검하면서 다시 돌이켜본 것이 무엇이냐면, 내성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자꾸 생각하고 조심하게 되고 자리를 가리게 되고 그 모든 것들을 조심하게 되는 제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그것을 장점으로 바꾸어 주셨어요. 베드로는 약점이 많은 사람이에요. 급한 사람이에요. 무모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급함을, 무모함을 예수님께서는 장점으로 바꾸어 주세요. 그 연약한 점을 통해서 그의 믿음을 세우시고 그 믿음을 통해서 주님을 따라 살아가면서 점점 더 단단하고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으면서 정말 반석이 되는 베드로로 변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장차. 지금 아니에요. 지금은 아닐 수 있어요. 장차. 내가 지금은 요한의 아들 시몬이지만 장차 너는 베드로가 될 것이다.
주님 앞으로 나아가게 될 때, 메시아 되어주시는 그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게 될 때, 우리의 삶은, 우리의 모습은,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뜻은 점점 더 변화되어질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요, 결과를 보시는 분이 아니에요. 과정을 보시는 분이에요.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하나 만지시고 이끄시고 세우시는 분이 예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내비게이션이 되어주시는 그 예수님을 따르게 될 때, 그 예수님을 따랐던 그 두 제자의 삶의 모습, 그리고 베드로의 삶의 모습이 주님을 통해서 변화되어지고 회복되어지고 결국 영생의 생명에 이르게 되는 놀라운 삶을 겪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순절 구원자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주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참 저희들은 약점이 많습니다. 부족한 점도 많습니다. 잘못된 결정과 잘못된 생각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시몬을 게바로 바꿔주시는 그 놀라운 역사가 저희들의 삶 가운데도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사순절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길이 되어 주시는 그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언제나 함께해 주시고 늘 동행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